국내 반도체 시장에서 파운드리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 중 가장 눈에 띄는 기업을 꼽으라면 단연코 DB하이텍을 고를 수 있습니다. 그만큼 최근 주식시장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데요. 최근 전기차, 서버, 휴대폰 시장이 급성장으로 반도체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어 반도체 업계의 기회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. DB하이텍 역시 그 수요 증가의 수혜를 받고 있다고 봐도 될 만큼 주가가 크게 뛰었는데 8인치 파운드리의 지속적인 가격 상승이 예견되면서 주가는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. 웨이버 수탁 생산, 즉 파운드리 사업이 96%에 이르고 자체 브랜드 생산은 4% 수준입니다. 해외 수주 규모는 반도체 생산 설비를 갖추지 못한 글로벌 fabless들을 대상으로 강력한 수주 공략을 펼쳐 최근 매출의 80%를 해외에서 수주하고 있습니다. 3년간 해외 수출액은 2016년 3,412억 원으로 2019년 3분기까지 누적 4,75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그만큼 해외 수주에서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겠죠. DB하이텍은 2001년 시스템 반도체 사업에 뛰어든 후 매년 2천에서 3천억 원의 적자를 내 누적 적자가 3조 원에 이르는 회사였습니다. 회사 내에서도 이 사업을 포기하자 했지만 김준기 전 회장이 열심히 버텨온 탓에 2015년 첫 흑자로 전환되었으며 이번 코로나19로 인한 수혜를 받아 주가가 대폭 상승하였고 매출 역시 2019년보다 1,300억 원가량 증가한 9,360억 원 수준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20년 4분기부터 시작된 가격 상승 흐름을 타고 지속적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. 또한 2020년 기준으로 DB하이텍은 코스피 상장 기업들 중 최선두권에 해당하는 탁월한 영업이익을 보여줬죠. 하지만 증권가에서는 현재 기준으로 더 이상 목표가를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미 DB하이텍의 공장 가동률이 100% 가까운 상황에서 추가 증설에 대한 명확한 이슈가 없이는 주가를 평가할 근거가 부족하다 생각하는 것이죠. 또한 아직 재무제표의 회복이 덜 된 상태입니다. 꾸준히 적자였다가 15년부터 회복세에 들어와서 그런지 부채 비율은 상당한 편입니다. 현금 흐름은 상당히 좋아져 부채 비율이 감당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건전하다라고 평가할 순 없습니다. 혹자들은 증설 투자가 꼭 높은 영업이익률이 담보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. 그러나 투자자들에게 있어 DB하이텍의 증설 이슈는 여전히 목마른 뉴스입니다. 슈퍼사이클 장기 호황의 반사이익을 추가적으로 더 누리기 위해 앞으로 DB하이텍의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